안녕하세요. 일본은 조상들의 업보가 많아서 저주가 끊임없이 괴롭히네요. 태풍이 약해졌으나 문제는 태풍이 느리게 움직이면서 비를 뿌리고 있어서 지역마다 폭우 피해가 매우 클 것이란 거죠. 역시 일본의 규슈는 여행하기 좋은 곳이지. 태풍도 푹 쉬다 갈 예정이랍니다. 뭐 지진이던 해일이던 사라질 땅덩어리니깐 걱정은 안 합니다. 일본은 참으로 복도 많다. 심성이 착하니 대대로 이어질 것이다. 결국 태풍 에어리가 한반도가 아닌 일본 열도를 강타했습니다. 태중심기압 구백오십오 헥토파스칼 초속 사십 미터의 막강한 세력으로 발달한 태풍 에어리는 작년 일본 열도를 초토화시켰던 초대형 태풍들과 마찬가지로 올해 역대급 태풍이 될 수도 있다는 전세계 기상청들의 경고가 쏟아져 일본 사회가 발칵 뒤집히고 있습니다. 특히 사 호 태풍 에어리는 올해 처음으로 한반도를 강타할 가능성이 매우 높았으나 어떤 이유에서인지 갑자기 구십 도를 찍어버리며 오키나와 해역에서 일본 규슈를 북상했다는 소식에 많은 일본인들이 말이나 되냐며 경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일본 기상청은 오키나와 해역을 지나 한반도를 강타할 확률이 구십칠 퍼센트에 달해 열도에는 간접적인 피해만 줄 것이라며 안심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미국 기상청을 시작으로 전세계 기상경보센터가 태풍 사 호의 행보가 심상치 않다며 긴장한 가운데 칠월 이일 새벽 세 시를 기준으로 갑자기 태풍의 경로가 열도로 향했습니다. 결국 일본이 자랑하던 기상청의 어처구니 없는 예보의 분노가 극에 달하자 이러한 사태를 잠재우기 위해 일본 정부는 사 호 태풍 에어리의 세력이 점차 줄어들고 있으며 일본 규슈를 진입하는 칠월 오일 새벽에는 태풍 직경이 삼백팔십오 킬로미터에서 이백구십오 킬로미터로 작아져 그다지 위력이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일본 기상청을 비웃기라도 한 듯 열도를 강타하기 시작한 태풍 에어리는 작년 일본에 치명상을 입힌 태풍 찬투와 매우 유사한 피해를 주며 그 와중에 믿을 수 없는 영상까지 공개되자 일본 정부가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칠월 일일 새벽 유럽 기상경보센터에 따르면 현재 태풍 사 호의 에어리의 이동 경로가 말도 안 된다며 긴급 속보를 전했습니다. 경보센터는 에어리는 오키나와 해역을 지나 한반도에 접근할 것이라 예측했지만 그러나 제주도로 향하던 태풍이 경로를 갑자기 구십 도로 쪼거버리며 일본 규슈로 빠르게 북상하고 있는 상황이다라며 전문가들의 예측을 벗어나는 에어리의 행보에 이목을 끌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현재 열도를 강타한 태풍의 위력에 일본 기상청이 긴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본이 더욱 심각한 위기에 처한 것은 비교적 약한 태풍이라 취급받던 태풍 삼 호 차바가 옆나라 중국을 직격해 바다에선 선박이 침몰하고 마을엔 토네이도가 들이닥쳤던 것입니다. 결국 태풍 에어리는 칠월 오일 새벽 여섯 시경 일본 규슈에 상륙했습니다. 태풍 에어리가 강타한 규슈는 엄청난 폭우를 동반한 강풍이 불며 중심 풍속은 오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위력에 우산조차 제대로 쓰지 못하고 중심을 잃는 강한 태풍으로 세력이 커졌습니다. 그런데 일본과 매우 밀접한 한반도에서는 어떠한 피해조차 없다는 소식에 일본인들로 하여금 당황케 만들고 있던 것입니다. 현재 태풍 삼 호 차바는 중국을 강타했으며 태풍 사 호 에어리는 일본 규슈에 막대한 피해를 주자 일각에서는 중국과 일본은 태풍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는 가운데 왜 한반도에는 어떠한 피해도 나오지 않냐며 한탄하는 모습입니다. 일본 기상청은 태풍이 지나가는 오른쪽에는 강한 바람이 불고 있으며 이로 인해 에어리가 한반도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는 발표를 하자 일본인들 사이에선 하늘이 한반도를 돕고 있다는 말까지 퍼지고 있습니다. 칠월 오일 오전 열한 시경 규슈 북동부에 위치한 오이타현에서는 불어난 강물에 강이 범람하고 넓은 지역의 도로와 주택들이 침수되는 등 규슈 일대가 그야말로 쑥대밭인 상황이 카메라에 담겼습니다. 태풍 사 호 에어리가 열도에 진입한다면 열대 저기압으로 변해 특별한 피해가 없을 것이니 안심하라던 일본 기상청의 말과는 달리 현재 태풍 사 호의 막강한 세력 앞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는 일본입니다. 그러나 유럽 기상경보센터는 최근 한반도를 강타할 것이라 예측했던 태풍 에어리가 이틀에 걸쳐 도쿄 앞바다를 지나 소멸할 것이라며 앞으로 일본 열도에 엄청난 양의 비를 뿌리고 소멸할 것이라는 폭탄 발표를 했던 것입니다. 이 같은 소식에 일본을 대표하는 오사카와 도쿄도는 비상사태에 빠진 상황입니다. 일본이 더욱 심각한 위기에 처한 것은 대지진과 쓰나미의 공포가 가라앉지 않고 있는 가운데 전문가들 사이에서 일본 열도 전체가 불안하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본 지진위원회의 야베 가스유키 위원장은 십 년 전 동일본 대지진으로 인해 지구 자전축이 십 센티미터가량 이동했다는 관측 결과도 나왔다라며 미국 지질조사국 또한 일본 본토 지반이 이 점 사이 미터 이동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발표했던 것입니다. 최근 한 달 사이 일본의 진도 사백 일상의 지진이 무려 십여 차례나 발생함에 따라 균열이 나타났고 얼마 전 일본 열도에 찾아온 장마로 많은 양의 수분이 지하 아래에 머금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대로 태풍이 강타한다면 지반층에 머금고 있던 수분들이 넘쳐 흘러 토양위까지 치솟아 범람하는 사태로 도쿄 전역이 그야말로 물바다에 휩쓸지 모른다는 발표가 나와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일본인들이 더욱 경악하는 사실은 올해 발생한 태풍이 네 개 중 절반이 열도를 강타하자 결국 많은 일본인들은 태풍이 열도를 계속해서 들이닥치고 있냐며 왜 한반도는 어떠한 영향도 없는 것에 원망하는 모습입니다. 현재 많은 재해 전문가들에 따르면 태풍 사 호 에어리의 크기는 작은 편에 속해 큰 피해가 없을 것이라 예측했지만 일본 전문가들을 웃기라도 한 듯 열도를 들이닥친 태풍 에어리는 규슈를 지나 후쿠오카를 강타하며 작년 일본에 치명상을 입힌 태풍 찬투와 매우 유사한 피해를 줘 오사카와 도쿄도의 대대적인 대비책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기존의 태풍과 전혀 다른 특이한 패턴을 보이며 전세계 기상청들을 당황하게 만든 태풍 에어리로 인해 정부가 신속히 태풍 대비책을 갖춰야 한다는 전문가들의 발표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일본 기상청에 따르면 고치현 시마토초에는 시간당 백삼십 밀리미터의 강수량이 확인되었으며 와카야마현 시오사키에서 구십 밀리미터의 물이 쏟아져 이번 태풍 사 호 에어리가 소형 태풍임에도 불구하고 초대형 태풍과 맞먹는 위력이라는 발언마저 나왔던 것입니다. 더욱이 미국 관측센터에서 보내온 사 호 태풍 에어리의 영상이 공개되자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이번 사태의 심각성을 느낀 미국의 라키상 관측센터 소장에 따르면 일본이 조금만 더 태풍 대비를 신속하게 했다면 이러한 피해는 발생하지 않았다라며 특히 올해 라니냐 현상으로 많은 태풍이 중국과 일본을 강타할 것이라는 예상이 커진 가운데 신기하게도 한반도에서는 어떠한 영향을 끼치지 않는 것이 놀랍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유럽 기상학자인 제리 맥컬리는 태풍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북상하는데 최근 북태평양 고기압이 일본 쪽으로 수축하고 있어 태풍 역시 빠르게 진로를 들었다라며 한국인들은 축복을 받았다는 말까지 나왔던 것입니다. 태풍 에어리처럼 이렇게 구십 도로 핸들을 꺾는 경우는 흔하지 않습니다. 현재 일본에 거주하고 있는 한인분들이 많은 피해가 없길 바라며 한반도도 본격적인 장마전선에 들어선 만큼 일본처럼 심각한 피해가 발생하지 않게끔 대비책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태풍조차 한반도가 무서워서 비껴가는 것처럼 대한민국은 대단한 나라라는 것을 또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하루 해외 이슈는 끝인데요. 이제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고 싶습니다. 시청자 의견입니다. 멀었네요. 일본은 참회가 없고 뉘우침이 없으며 반성조차 없으니 계속해서 천벌을 받는 것이 맞는 거네요. 한국이 축복을 받은 것이 아니라 지난 수세기 동안 일본이 한국에 범한 나쁜 짓으로 벌을 받았다는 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있는 일본인들이 참 안타깝네요. 어느 이유에서인지 에서 빵 터짐 킬. 이 정도면 진짜 일본 벌 받는 거 아닌가. 발등에 불이 떨어졌어도 한국을 끌어들이려는 안타까움에 박수를 보냅니다. 올해 태풍도 기대해본다. 뜨거워진 열도를 식히는 데는 태풍이 최고이다. 지진과 태풍이 번갈아 가면서 열탕과 냉탕을 오가면서 단련되기 바란다. 하늘이 일본 너희를 응징한다. 앞으로도 계속 그럴 거야. 하늘이 무심치 않구나. 축복받은 나라 대한민국. 천세만세 영원하리. 대한민국 만세. 태풍아 수고해. 태풍 응원하긴 처음이네. 화이팅이다. 태풍들도 아는 거야. 야. 여기가 그 맛집 가는 길 맞죠? 그러면 거기로 가야죠. 세계인에게 사랑받는 일본인이라고 하더니 태풍에게 사랑받는 일본 축하해. 신들이 축복하고 있는 대한민국 맞습니다.
자연재해는 언제나 방심금물이니 매사에 대비해서 앞으로도 쭉 축복의 나라가 되도록 대비해야 할 것 같아요. 얘네들한테 이런 일이 생기면 왜 걱정스러운 맘이 안 드는지 내 마음 내도 몰라. 사오 후 얼마 안 있으면 오호 태풍거 바로 발생하고 일본으로 갈 확률이 제일 크다고 한다. 한반도에 피해가 없다뇨. 정보가 잘못된 듯 합니다. 오늘 찜통더위가 오천만 국민을 짜증나고 힘들게 했습니다. 일본은 오늘 시원했겠네요. 부럽지는 않습니다. 태풍 에어리가 한반도를 통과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우리는 현재 가뭄이 심하니 해갈도 할 겸 또 요즘 폭염도 심하니 더위도 식힐 겸 태풍이라도 왔으면 좋았으련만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네. 일본은 좋겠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